오늘 말씀은 잠언서 17장 5절 말씀입니다. 두 번 같이 읽습니다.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 땅에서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 사랑과 자비를 잃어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간이 특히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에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 인생은 살기가 힘들어졌고 그때부터 부한 자와 가난한 자로 살게 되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가난이 생겼고 고난과 고통이 생겼고 또 게으름과 악함으로 인하여 가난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조롱하거나 가난한 자를 멸시하거나 무시하지 말고 가난한 자를 보살피고 돌보라는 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악한 자들은 가난한 자를 조롱합니다. 무능력하고 가난하다고 멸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돌보고 보살피도록 가르쳐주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말씀입니다. 특히 하나님은 친히 도울 자가 없는 그런 가난한 자들, 특히 구약시대에는 고아나 과부의 보호자가 되어주신다고 하시면서 연약한 자를 멸시하거나 가난한 자를 함부로 하지 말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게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인가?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내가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것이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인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잠언서 기자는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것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게을러서 가난해서 부모 때문에 여러 가지 그들이 가난한 이유도 있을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가난한 자를 조롱하지 말라. 가난한 자와 또 없는 자들을 조롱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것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인가? 가난한 자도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창조하셨고 가난한 자든 부한 자든 장애인이든 또 우리가 보기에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모두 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 가난한 자, 죄로 말미암아 인간이 고난이 오고 가난이 오고 어려움 세계에 있지만 그들을 멸시하거나 조롱하는 것은 그들을 만드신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 때문에 그들을 조롱하지 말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그들의 환경, 어떻게 보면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생긴 것이기 때문에 그를 조롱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만든 것 아니냐라는 반대적인 하나님을 향한 공격이기 때문에 가난한 자를 조롱하거나 그들을 무시하지 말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자고 하나님이 그 환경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들을 조롱하지 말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그렇다면 부자들이, 있는 자들이 가난한 자를 무시합니다. 건강한 자들이 건강하지 못한 자를 무시하는 세상, 예쁘고 잘생겼게 만들어졌다고 못생기고 또 잘생기지 않은 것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를 향하여 누가 그들에게 부함을 주었는가? 부한 자들이 가난한 자를 무시하는데 그 가난한 것과 또 부함을, 특히 부한 자들은 하나님께 감사해야지 그걸 가지고 교만하거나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 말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난한 자를 조롱한다는 자가 있다라면 그는 창조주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로 가난한 자를 함부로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하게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악성은 내가 좀 있고 내가 좀 나으면 교만하고 없는 사람들을 무시하고 멸시합니다. 그러나 잘 따져보십시오. 부모님의 덕 때문에 학교를 나왔고 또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어느 정도 누릴 수 있었던 거지. 내가 만약 아프리카에 태어났다면, 내 부모가 정상적이지 않았더라면, 내 환경이 학교도 보내지 않을 정도로 암울했다라면 내가 그렇게 살 수 있었겠느냐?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으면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인정해야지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것은 그를 만드시고 그를 보살피는 창조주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은 잠언서를 통해서 경고하는 게 뭐냐면, 이제 사람이 특히 나의 원수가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재앙을 당할 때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향하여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간은 죄악성이 있고 이기심이 있어서 잘 되면 배 아파하고 남이 망하면 기뻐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죄악된 모습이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은 아닙니다. 특히 내 원수가 만약에 재앙을 빠져서 멸망당하고 집에 불이 나고 죽음이 생겼을 때 막 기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추후에 하나님께 형벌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심각한 죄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웃의 실패, 내 원수의 실패를 보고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도 예수님께서 긍휼히 여김을 받을 거면 긍휼히 여겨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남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특히 원수가 고통을 당할 때 그것을 기뻐하는 것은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일 거예요. 원수가 망했다, 원수 집안이 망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재앙을 기뻐하지 말라. 남의 잘못을 보고 또 그래서 24장 잠언서에는 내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라. 엎드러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대놓고 원수까지도 설명을 합니다. 보통 사람은 원수가 망하면 박수를 쳐야죠. 원수가 망하기를 바라보는 마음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원수의 재앙을 기뻐하는 걸 싫어하실까? 하나님 보시기에 그 사람이나 이 사람이나 똑같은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재앙을 받지 않는 것은 그 사람보다 죄가 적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어서 내가 망하지 않는 거고 재앙이 오지 않는 것뿐이지, 저 사람은 나보다 악하고 우리는 더 의롭다라고 착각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교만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의 특징은 원수를 사랑하는 게 하나님 믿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원수가 망할 때 기뻐하는 것은, 아, 하나님 나도 저렇게 망할 때 긍휼히 여기지 말고 공의로 판단해달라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교만을 보이는 행동이기 때문에 원수가 망했을 때 그에게 긍휼의 마음을 품어야지, 그가 망했을 때 기뻐하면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긍휼을 걷어가신다면 나도 똑같이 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나라끼리도 망해라 라고 합니다. 또 사람끼리도 원수는 망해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 나도 하나님이 내가 잘해서 성공한 거 아니고 내가 잘해서 멀쩡한 거 아니에요. 똑같은 죄인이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망할 것이지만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망하지 않는 것뿐인 거지. 그런데 원수가 힘들어하고 망한다고 했을 때 기뻐하는 거 곧 나도 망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원수처럼 살았어요. 근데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남유다가 기뻐했습니다. 사마리아가 멸망했을 때 북이스라엘의 멸망 앞에서 남유다는 반성하거나 회개하지 않고 아주 기뻐했어요. 하나님을 엉터리로 믿기 때문에, 우상 숭배하기 때문에 망해도 싸다. 사마리아인들 보기도 싫었는데 잘 됐다. 포로로 끌려가고 멸망당할 때 아주 기뻐했거든요. 그러면 남유다는 거룩했느냐? 남유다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했느냐? 똑같은 죄인이었거든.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걸 보고 기뻐했던, 원수를 보고 기뻐했던 남유다도 결국 시간이 지나서 멸망을 당해버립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거고, 또 이웃이 재앙을 당하거나 원수가 어려움을 당할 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긍휼의 마음을 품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마음입니다. 기뻐할 수는 있겠지만 그도 곧 멸망한다는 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성경 역사를 통해서 남유다의 교만, 자신들은 잘하고 있는 착각들, 그걸 통해서 반성하고 회개하기는커녕 기뻐하고 오히려 신났거든요. 그런 은혜와 긍휼로 그들을 대하지 않고 공의로 또 심판으로 대했을 때 그들도 똑같이 멸망했다는 것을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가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복수하는 사람이 아니고 원수가 멸망해도 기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나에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서 내가 잘 먹고 사는구나. 우리 집이 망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이지 내가 의가 있거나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저 사람보다 더 하나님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보다 더 훌륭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구나. 나도 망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겠구나. 나도 시험 들 수 있고 나도 심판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지.
다른 사람의 잘못된 걸 보고 기뻐하거나 내 의를 생각하고 교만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지고 심판이 오는 것을 꼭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행복한 교회가 그러한 가난한 자들, 이해할 수 없는 자들 조롱하거나 멸시하지 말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그들을 보살펴주는 복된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또 원수라 할지라도 그의 망함, 그의 슬픈 소식을 들었으면 그를 향하여 기도해주고 그를 향하여 긍휼히 여기는 마음, 또 회개하는 마음이 있도록 이 밤에 하나님, 내 마음에 잔인한 마음이 아니라 긍휼의 마음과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의 환경 가운데 깨어서 기도하기를.